안녕하세요. 컴퓨터닥터맨 CD맨입니다. 이번에 프린터를 하나 소개하려고 하는데요. 인쇄, 복사, 스캔이 가능한 제품입니다. 삼성전자 잉크젯 플러스, 정품 무한 SL-J1560W라는 모델인데요. W라고 붙어있으니까 와이파이가 되는 모델이죠. W가 이제 와이파이 앞자거든요. 이 제품으로 지금 문서를 하나 출력을 해보겠습니다. 스마트폰으로도 문서 출력할 수 있고요. 그리고 무선으로 연결되는 형태이기 때문에 이 제품을 거실이나 아니면 제가 원하는 방이나 아무 곳에나 설치해 놓고 출력할 수 있습니다. 이 제품은 무한잉크라고 했죠. 최근에 나오는 컬러 잉크젯 복합기 같은 경우에 용지를 좀 많이 출력하는 분들도 많다 보니까 무한잉크라고 해서 잉크통을 큰 거로 막 이렇게 주사기로 이렇게 연결시켜서 사용하는 그런 형태들도 있습니다. 근데 이 제품은 정품 잉크를 이용해서 무한잉크 출력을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처음에 제품 박스 안에 보면 이렇게 잉크가 들어있는데요. 네, 블랙과 세 가지 색상, 네, 여기 보면은 노란색, 청록색, 네, 심홍색 이렇게 세 가지 색상이 있는데요. 이거를 처음에 잉크를 넣게 돼 있어요. 내부에는 이제 카트리지가 들어있긴 한데요. 정품 잉크, 무한 잉크를 통해서 이쪽으로 통해서 들어간 잉크가 카트리지를 통해서 이제 출력이 되는 형태입니다. 이쪽에 보면 이제 그 정품 잉크를 넣을 수 있는 통이 있어요. 보면 처음에 이게 지금 블랙을 지금 일단 제가 좀 채워놓은 상태인데, 처음에 열어보면 이게 막혀 있어요. 이걸 뚫고요. 열어서 열고 이걸 다시 닫아줍니다. 이걸 열어보면은 지금 이렇게 보이죠? 이거를 잉크를 더 만약 채워주고 싶다. 만약 블랙이 부족하다고 해봅시다. 그럼 여기다가 채우고 싶을 때 이거 그냥 거꾸로 이렇게 꽂아주면은 잉크가 쭉쭉쭉 하고 들어가요. 다 채워지고 나면 이렇게 뽑으면 되고요. 네, 뽑으면 되고, 그리고 뚜껑을 다시 닫아주면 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해서 잉크를 채워서 사용할 수 있는데요. 이렇게 꽂으면 쭉쭉쭉쭉쭉쭉 하고 들어갑니다. 작은 통은 다 들어가더라고요. 네, 기다리시면은 쭉 차서 다 들어가게 됩니다. 제가 정품 잉크 통을 이용해서 잉크 채웠습니다. 지금 가득 전부 다 채워놨는데 이게 부족해지면 또 채우면 되고 부족해지면 채우면 돼요. 만약에 작은 카트리지를 이용해서 출력을 하는 경우라면은 만약에 한참 잘 출력되고 있다가 잉크가 부족하냐고 채우려고 하면은 갑자기 잉크가 부족한 경우가 있고 그런데요. 이거는 이런 저렴한 정품 잉크를 여러 개를 구매해 놓고 필요할 때마다 채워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한번 채울 때 양이 많기 때문에 출력을 좀 많이 할 수가 있어요. 뭐 몇천 장 이렇게 찍을 수 있다는 거죠. 뭐 사진을 많이 찍는다고 하면은 좀 잉크량을 좀 많이 쓰겠지만 문서를 많이 출력하는 경우라면은 그렇게 많이 사용하지 않더라도 많이 쓸 수 있을 겁니다. 보면 네, 이런 식으로 열어서 바로 채워서 사용할 수 있는 형태고요. 그리고 정품 잉크를 써야 되는 이유가 있는데, 가끔 보면은 정품 잉크가 아닌데 억지로 호환되는 잉크를 구해서 막 채워서 쓰시는 분들도 있어요. 근데 그게 안 좋은 게, 정품 잉크 같은 경우는 당연히 정품이니까 인증을 받은 거죠. 그래서 안에 있는 그 잉크가 원래 이게 몸에 잉크가 좋지는 않을 거예요. 그렇죠? 손으로 만지는 것도 좋지 않을 거고, 이걸 만약 먹게 되면 더 위험할 거고요. 만약에 뭐 마시게 되거나 아니면 증류해서 이렇게 호흡기로 들어간다거나 하면 안 좋을 텐데, 불법 잉크 같은 경우에는 안에 어떤 재료를 썼는지를 알 수가 없어요. 더 안 좋은 재료를 쓰는 경우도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만약 출력을 많이 하는 경우라면은 더 위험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가능하면은 정품 잉크를 쓰시는 게 무조건 좋고요. 정품 잉크를 써야 기기 수명을 보장할 수가 있는 거예요. 불법 잉크를 쓰시면 기기도 사실 수명을 연장할 수가 없고, 그리고 사람 몸에도 해로울 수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 제품 인터페이스 좀 살펴봅시다. 보면 컨트롤러는 이쪽 왼쪽 부분에 있고요. 상단 부분에는 스캔하는 부분이 있어요. 여기다 종이 넣고 이렇게 넣고 스캔을 하면 되겠죠. 그리고 뒤쪽에는 이제 용지함이 있는데 60장이 들어간다고 합니다. 네, 용지함을 일단 보면은 처음에 이렇게 접어서 정리가 되는 형태예요. 용지를 넣고 싶다면 뒤를 잡아당겨서 이렇게 뒤로 밀면은 이렇게 고정이 되고요. 이 사이에다가 용지를 넣으면 되겠습니다. A4 용지부터 더 큰 용지도 들어가는 것 같아요. 여기 보면은 네, 표시가 되어 있거든요. 여기 뒤에다 거는 부분을 통해서 사이즈를 조정할 수 있습니다. 네, A4 용지를 넣고 출력이 돼서 나오면은 앞쪽 부분으로 나와요. 이 앞쪽에 보면은 네, 이 부분 통해서 나오는데 이 부분도 처음에 정리를 할 수 있어요. 이렇게 걸리지 않도록 정리할 수 있고, 용지가 나와서 그냥 바닥에 막 떨어지면 안 되니까 이걸 당겨서 이렇게 놓으면은 됩니다. 네, 한 가지 보여드릴 게 있는데요. 최초에 설치할 때는 안에 이제 카트리지를 넣어야 돼요. 그리고 옆에 이제 정품 잉크를 채워야 되고, 순서는 이제 정품 잉크를 먼저 채우고 그 다음 카트리지 넣는 겁니다. 근데 만약 종이가 걸렸거나 아니면은 뭐 카트리지를 꺼내야 되는 경우가 생긴다면은 어떻게 하냐면은 아래쪽을 엽니다. 열고요. 이 안쪽에 보면은 도어가 하나 더 있어요. 손잡이가 있는데 이걸 당기면은 아마 가운데 게 툭 튀어나올 겁니다. 카트리지가 가운데로 이렇게 위치했는데요. 이 파란 걸 누르면 위로 올라가고요. 그럼 카트리지를 꺼낼 수가 있어요. 근데 저 부분이 망가지지 않는 이상은 사실 카트리지를 꺼낼 필요는 없고요. 이제 이걸 보여드린 이유라면은 뭐 용지가 걸렸거나 하면 여기서 이제 제거할 수가 있는데, 원리를 설명드리면은 이 오른쪽 편에 정품 잉크, 대용량 잉크를 통해서 잉크를 넣으면은 잉크 여기 모여있죠? 잉크통에 대용량으로 있습니다. 이게 이쪽으로 타고 들어와서 카트리지로 들어가는 겁니다. 이게 위에 누를 때 이 위에 이제 고리랑 같이 연결되거든요. 잉크 들어와서 이쪽으로 출력이 되는 겁니다. 이 카트리지는 속에는 이제 비어 있는 것 같고요. 이제 이 잉크를 통해서 잉크 들어가는 거죠. 그래서 처음에 설치할 때 대용량 잉크를 최초에 먼저 집어넣어야 돼요. 이쪽을 통해서 이렇게 들어오는 거기 때문에. 그러지 않고 바로 연결해서 사용하면은 망가질 수도 있다는 것 같아요. 그래서 위에 설명에 있습니다. 꼭 연결을 먼저 하라고. 일단 사용해 본 바로는 이제 헤드를 바꿀 수 있으니까 만 출력하다가 뭐 문제가 생겼을 땐 저 부분을 바꾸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대용량 잉크를 통해서 계속 출력 가능하기 때문에 이게 가격이 뭐 카트리지 저걸 계속 바꾼다 하면은 가격이 좀 더 비용이 더 많이 들어갈 텐데 잉크를 계속 채울 수 있는 형태이기 때문에 좀 더 유지비를 저렴하게 가져갈 수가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컬러 레이저 프린터 같은 거를 이용하면은 출력 속도는 더 빠르고 좋긴 하겠지만, 저도 실제 사용해 보면은 조금 아쉬운 거는 뭐 물론 속도가 더 중요한 곳에서는 그런 거 써야 되죠. 그런데 쓰다 보면은 뭐 소모품이 뭐 망가지거나 뭐 드럼을 바꿔야 되거나 그런 경우 생기는데 그걸 바꿀 때 비용이 좀 많이 들어요. 근데 이거는 얘만 채워주면 되고, 만약에 헤더가 너무 많이 써서 이 헤드가 망가졌다 그러면 저것만 교체하면 될 거예요. 그러니까 비용이 아무래도 좀 적게 들겠죠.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여러 가지 출력을 한번 해봤는데요. 사진도 한번 출력을 한번 해보고, 네, 사진도 출력해보고, 제 사진, 어디 가서 찍었던 사진이랑 뭐 음식 사진 찍어보고, 이건 제가 출력하다 정지했어요. 네, 문서 같은 것도 출력을 해보겠는데 결과물은 상당히 깔끔하고 좋아요. 네, 종이가 우글우글 하진 않고요. 깔끔하게 잘 출력이 됩니다. 근데 이 인터페이스를 보면은 상태를 표시해주는 모니터가 간단히 있고요. 0, 1, 2, 3, 4 올라가는 게 출력 장수를 표시해 줄 때 이게 올라가는 걸로 돼 있고, 사용 방법은 상당히 간단해요. 뭐 취소하고 싶을 때 취소 누르면 되고요. 다시 시작은 만약에 뭐 용지가 부족해서 멈춘 상태에서 용지 채우고 다시 시작하고 싶을 때는 다시 누르면 시작합니다. 무선을 껐다 켰다는 버튼이 있고, 이거는 정보를 출력해 주는 버튼이에요. 누르면 이제 정보가 출력해서 나옵니다. 그 와이파이 다이렉트를 켜거나 끄는 버튼인데, 만약 켜지면은 여기 무선은 파란색이 들어오고요. 와이파이 다이렉트는 이제 하얀색 등이 들어옵니다. 무선 정보를 마찬가지로 출력할 수 있고, 그리고 컬러랑 흑백, 스캔이랑 출력할 때 버튼 따로 있습니다. 그래서 이 위에다가 이제 종이를 놓고 컬러로 스캔하고 싶다, 스캔 출력하고 싶다 하면 이걸 누르면 바로 출력이 되는 형태이고요. 흑백을 누르면 이제 흑백이 출력되는 형태인데, 와이파이 다이렉트이기 때문에 그 무선을 이용해서, 이거 와이파이 되는 모델이니까요. 무선 이용해서 PC나 노트북에 연결시켜서 출력하는 게 일단 가능하고요. 그리고 스마트폰을 이용한 출력도 가능합니다. 삼성 모바일 프린터를 이용하면은 무선으로 스마트폰 이용해서 출력도 가능한데요. 스캔도 가능하고 다 가능합니다. 사진에 들어가면 사진 선택해서 뭐 출력하는 가능하고요. 문서를 한번 출력을 한번 해봅시다. 여기는 문서를 출력할 건데 인쇄 누르면은 쭉쭉쭉쭉 하고 인쇄 중이라고 표시되고요. 출력이 시작되게 돼요. 네, 지금 보면 앞쪽에 있는 그림부터 나오는 것부터 출력되겠죠. 스마트폰으로도 스캔도 가능하고 출력도 가능하고, 스마트폰으로 사진 찍은 걸 바로 여기 가져와서 와이파이 다이렉트 연결시켜서 바로 출력도 가능합니다. PC 이용해서 또는 노트북 이용해서 출력도 가능하고요. 그러니까 무선으로 연결되는 부분 때문에 장점이 여러 가지 생기는 거죠. 특히 뭐 스마트폰으로 출력을 자주 하지 않더라도 이제 무선 연결되기 때문에, 뭐 요즘은 사실 무선 연결되는 게 크게 장점 아닐지 모릅니다. 왜냐면 무선이 되는 프린터들도 많기 때문에. 이 모델은 일단은 동종 같은 모델 중에 있는 것 중에 W가 없는 모델보다는 W가 있어서 이제 와이파이 되는 모델이기 때문에 장소에 크게 구애를 안 받습니다. 그래서 전원만 연결되는 공간이라면 어디든지 설치시켜서 사용할 수 있다는 게 장점이고요. 그리고 용지함이나 이런 부분들, 빼고 접어두면 공간을 그렇게 많이 차지하지 않는 게 좀 괜찮고요. 그리고 실제 사용해 봤을 때 괜찮은 점은 이제 무한잉크 통은 이건 한번 채우고 난 다음에 이제 이거는 이제 안에 들어있지 않으니까요. 버리면 되겠죠. 그리고 이걸 또 다시 또 여러 가지로 구매를 해서 가지고 있다면은 만약에 잉크가 부족하다, 그때만 가져와서 바로 통만 뒤집어서 잉크를 채우면 됩니다. 그래서 아주 간단하고 거추장스럽지 않다는 게 장점이고요. 보면은 뭐 주사기로 막 이렇게 잉크 이렇게 호스로 연결되는 거 보면은 좀 복잡하고 뭔가 이렇게 그걸 잉크 채우면서도 잉크가 쏟아지기도 하고 뭐 번거롭고 문제되고 하잖아요. 근데 이거는 그렇지 않고 정품 잉크라는 거, 이게 가장 큰 장점이 되겠습니다. 네, 정품 잉크 이용해서 출력을 좀 많이 해야 되는 분들, 유지비가 좀 적게 들면서 출력을 많이 해야 되는 분들은 뭐 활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참고되셨길 바랍니다. 네, 고맙습니다.